Welcome back to my YouTube mottoroam. 현대 포터 미니 픽업트럭 2026 A New Standard for Luxury. 현대 포터는 오랫동안 소형 상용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지켜온 모델로 이번 2026년형 신형은 단순히 화물을 나르는 도구를 넘어 새로운 시대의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하는 혁신적인 미니 픽업트럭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번 모델은 현대차가 오랫동안 쌓아온 기술력과 미래적인 비전을 바탕으로 만들어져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스타일과 효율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개인 소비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포터는 이전 세대의 단순하고 실용적인 이미지를 벗어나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스타일로 완전히 재탄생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parametric 패턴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측면은 공기역학적 라인과 볼륨감 있는 펜더가 균형 있게 설계되어 단단하면서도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는 최신형 픽업트럭답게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tail lamp 디자인을 적용했으며 적재함 개폐부는 전동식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사용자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전반적으로 포터 2026은 상용차의 실용성을 유지하면서도 개인용 SUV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을 담아냈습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더 큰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존의 단순한 상용차 인테리어와는 달리 2026 포터는 운전자의 편의와 안락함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고급 가죽 소재 시트, wide curved 디지털 클러스터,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적용되어 최신 승용차와 동일한 수준의 고급감을 제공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까지 지원되어 손쉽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2열 공간은 넓고 쾌적하게 설계되어 동승자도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어 사업용과 개인용 모두에 유용합니다. Powertrain 또한 대대적인 변화를 맞았습니다. 2026 포터는 전통적인 디젤 엔진뿐 아니라 하이브리드, 그리고 순수 전기 모델까지 제공되며 사용자의 필요와 시대적 흐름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젤 모델은 강화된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강력한 토크로 화물 운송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와 성능을 모두 잡아 도심 주행에 적합합니다. 특히 전기 포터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450km 이상 주행할 수 있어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급속 충전 기능을 통해 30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해 물류산업에서도 효율적인 운행을 보장합니다. 적재 능력은 포터의 가장 중요한 장점 중 하나입니다. 2026 모델은 차체 구조와 서스펜션을 강화해 최대 1.5톤까지 안정적으로 적재할 수 있으며 스마트 로딩 시스템이 적용되어 무거운 짐도 쉽게 싣고 내릴 수 있습니다.
적재함 내부에는 모듈형 구조가 적용되어 필요에 따라 평판, 박스, 냉장 장치 등 다양한 형태로 변환할 수 있어 물류, 배송, 푸드트럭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다목적 활용성은 소규모 사업자뿐만 아니라 새로운 창업을 꿈꾸는 사람들에게도 매력적인 요소가 됩니다. 주행 성능 역시 눈에 띄게 발전했습니다. 차세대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식 주행 보조 장치가 적용되어 도심은 물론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적응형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승차감을 최적화하며 정숙성이 강화된 엔진과 차음 소재는 운전자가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덜 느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전기 모델은 진동과 소음이 거의 없어 상용차에서 경험하기 힘들었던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사양은 대형 SUV 못지않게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적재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제동력을 분배하는 스마트 브레이크 시스템과 후방 교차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안전한 화물 운송을 지원합니다. 어린이 보호 잠금 장치와 보행자 감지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개인용 차량으로 활용할 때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Connectivity와 디지털 기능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5G 기반 차량 통신 시스템이 적용되어 실시간 교통정보, 원격 차량 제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으로 시동을 걸거나 적재함 잠금을 제어할 수 있으며 클라우드 기반 차량 관리 서비스는 차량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 최적의 성능을 유지하도록 돕습니다. 가격대는 다양한 트림으로 제공되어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기본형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되며 상위 트림은 고급 내장재와 첨단 기능을 모두 포함해 프리미엄 미니 픽업 트럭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세웁니다. 특히 전기 모델은 정부 보조금 정책과 맞물려 초기 구매 부담을 줄일 수 있어 많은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현대 포터 2026은 단순히 물건을 나르는 상용차를 넘어 스타일과 기술, 안전, 그리고 친환경성을 모두 아우르는 차세대 미니 픽업트럭으로 거듭났습니다. 소상공인들에게는 든든한 비즈니스 파트너가 되고 개인에게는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원하는 이동 수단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모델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거두고 또 어떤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낼지 기대가 큽니다.